자, 일 번 문항 봅시다. 지름 에이비의 길이가 이인 반원의 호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랜덤하게 피큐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때 에이오랑 피큐 벡터의 내적관계 이분의 일이래. 그럼 우리가 지금 P랑 Q가 모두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가 뭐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냐면, 자, 우리 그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서 좀 관점에 대해서 배웠을 건데, 어떻게 한다냐면 이렇게 한다 했어. 예를 들어서 피큐가 이렇게 있으면은 에이오랑 피큐를 내적할 거니까 피큐 벡터를 에이오 벡터 위에 내 정사영을 낸다 했었죠. 그래서 피큐 벡터가 이렇게 내려지면 우리가 이제 뭐 하는 거야? 에이오 벡터랑 피큐 벡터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내가 이 노란색 벡터의 길이랑 초록색 벡터의 길이를 곱하면 되겠죠. 어. 자, 그러면 이때 얘가 지금 지름의 길이가 이인 거니까 현재 에이오 벡터라고 하는 거의 크기는 일이었어. 일이었던 것 같아. 그치? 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초록색 벡터의 크기가 뭐가 돼? 이분의 일 돼야겠지. 이분의 일. 그래야만 에이오랑 피큐가 지금 정사영 들었을 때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는 결론은 뭐냐면 피큐 벡터가 P랑 Q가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할 건데 그 피큐 벡터가 선, 직선 에이비로 떨어졌을 때 직선 에이비로 떨어졌을 때 그게 이분의 크기가 이분의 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 요렇게 요렇게 떨어졌을 때 얘가 지금 크기가 이렇게 이분의 일이면 되는 거겠지. 그랬을 때 피큐 벡터의 가장 최대값의 크기를 물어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했지. 무슨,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가장 언제 최대냐고 물었을 때 일단 최소부터 얘기하면 얘들아, 최소는 이럴 거야. 가장 덜 기울어져 있으면 돼. 이게 무슨 말인 거냐면 피큐 벡터의 최소값은 얘가 가장 덜 이렇게 기울어진 거야. 그러니까 얘가 덜 기울어진 거니까 이렇게 그대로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얘가 가장 덜 기울어질 때가 즉 피큐 벡터의 최소값이 이분의 일인 거야. 최소값은. 그럼 가장 클려면, 그러니까 피큐 벡터가 많이 기울어지면은 그 기울어진 게 떨어지면 이분의 일 됐을 때 피큐 벡터 길이가 최대겠지. 이게 무슨 말인 거냐면, 자, 내가 요렇게 얘랑 여기 이분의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그냥 P랑 Q가 여기에 떨어지면 되는 거야. 이렇게 떨어지면 되는 거야. 그럼 가장 적게, 그러니까 우리가 피큐 벡터의 크기가 가장 최소라면 피큐 벡터가 이렇게 생기면 되겠지. 그럼 이게 그대로 떨어지는 거니까 최소값 이분의 일인 거야. 근데 얘가 점점 커지려면 이 빨간색 벡터가 좀 더 기울어지면 되는 거야. 기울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으면 피큐 벡터가, 그러면 얘는 떨어진 길이가 이분의 일이지만 이 파란색 길이가 큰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 피큐 벡터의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가장 많이 기울어졌어야 돼. 그럼 이분의 일이면서 그 어딜까? 얘가 일인 거니까 얘가 이분의 일인 거 이렇게 거꾸로 올라갔을 때 이분의 일인 걸 이만큼 이분의 일이었을 때 피큐 벡터 이렇게 되면 가장 많이 기울어진 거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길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긋고 나면 우리가 이제 얘를 가장 많이 기울어지려고 그었으니까 이렇게 그으면은 직각 삼각형이 탄생하겠지. 직각삼각형. 그러면 길이만 구하면 얘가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였어. 이 이렇게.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얘가 이분의 삼 되겠지. 이분의 삼. 그럼 소공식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고 얘가 이분의 일이었고 이분의 루트 삼인 거니까 얘가 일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일. 따라서 우리가 가장 클 때는 길이가 일인 걸 알 수가 있겠죠.